네, 안녕하세요. 이상한 커트교실 닥터 성일.
안녕하세요. 수정쌤입니다.
네. 인터넷에 지금 제가 네이버 이 지식인을 참고를 했는데요. 이 20대 남성 헤어스타일 고민입니다, 수정쌤. 면접을 이제 앞둔 20대 남성분이신데요. 이분이 평소에 이 긴 머리를 조금 추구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성치고는 조금 긴 듯한 기장, 앞머리가 눈 정도를 가리고 그 위에 머리도 그만큼 길겠죠. 자, 이러한 분인데요. 갑작스럽게 면접이 생겼대요. 면접을 봐야 될 일이. 자, 그래서 이분이 자기 면접 볼 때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고 고민을 올렸습니다.
사실 면접 볼 때에는 진짜 깔끔한 이미지를 주는 게 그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솔직히 짧게 해서 좀 깔끔한 스타일로 가시면 제일 좋겠지만 긴 머리를 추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추천드릴 수 있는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마가 보여야 돼요. 긴 머리 스타일에서는 이제 가일컷 스타일, 이제 이마가 반 정도 보일 수 있는 가일컷 스타일이랑 이제 에지펌 스타일, 요 정도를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이분이 그래도 최소한의 내가 아무리 긴 머리를 추구하더라도 그래도 미용실 가서 커트는 해야 될 거예요. 그쵸?
그쵸.
그러면 언제 어느 시기에 머리를 어떻게 커트를 해야 될까요?
저는 면접 최소한 2주 전쯤부터는 이제 이 라인 정리라던가 뒤에가 조금 이제 밑에가 길게 내려왔다 하면 뒷머리라던가 이런 부분은 조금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 남성분께서 이제 커트도 하고 이제 어떤 스타일을 해야 될지 정보도 얻었어요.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이 스타일링을 못해, 우리 흔히 똥손이라고 하죠. 예, 본인이 만약에 스타일링을 못해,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죠?
저는 미용실에 가서 이제 좀 스타일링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혼자서 이제 스타일링을 잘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저희가 말씀드린 헤어스타일도 손질을 좀 엉망으로 한다고 하면 그 스타일도 안 나올 뿐더러 오히려 이쁘지 않기 때문에 미용실 가서 이제 깔끔하게 스타일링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이 고민의, 이 사연의 이 고민 속 이 남성분께서는 이러한 스타일링으로 면접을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.
네, 면접 꼭 잘 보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